어우, 그냥 실실 남자들이 모이기는 모이는데 나 오늘 안 돼요. 왜냐면 이미 예약이 차갖고. 자고로 내 몸값은 내가 올려야 돼. 왜? 저기 바둑 두신 오빠들이 지금 바둑이 더 식었냐? 홍단이가 한번 준다는데 어떻게 한번 해요? 자기들끼리 지금 그러고 있을 거란 말이오. 줄을 서시오. 그러나 오늘은 마감했습니다. 하루에 3명 이상은 손님을 안 받아요. 제가. <laughs> 근데 이제 이런 홍단, 이제 품바 쪽에서 홍단이가 좀 야한 소리를 잘해요. 그리고 덩치가 있다 보니까 야한 소리를 해도 야한 소리 같지가 않대야. 왜? 어떤 분들은 진짜 어떤 모질이들은 내가 오빠 한 번 할래? 그러면 진짜 주는 줄 알고 진짜 주는 줄 아는 사람 안 줘요. 내 마음은 주고 싶어. 근데 이 씹새들이 내 걸 못 찾아. 내가 조만간에 돈 벌어갖고 여기다 타투를 하려고 찾아오시는 길 해갖고. 근데 너무 쉽게 찾아오면 재미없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두 바퀴 반 정도 돌아서 유턴을 시켜서 <laughs> 여기 왔다가 다시 유턴 한번 시켰다가 쭉 내려. 생각만 해도 웃긴다. <laughs> 나 진짜 아유 이 모질이들. 그렇게 길을 내줘야지. <laughs> 이제 여기다 타투하는 동시에 가격도 올라가. 지금은 시간당 12,000원인데 아니 기본 5시간. 왜냐면 2시간에 못 찾더라고 얘네. 그 기본 짧게는 3시간, 길게는 5시간 해갖고. <laughs> 우리 아버지 이제 이해가 돼갖고 이제 웃으시네. 그리고 우리 저기 언니들도 아유 나이가 몇인데 내 못해. 혹시 좋아하는 노래 있으면 얘기요. 눈만 껌뻑껌뻑 거리고 있지 말고. 어? 좋아하는 노래 뭐 있어?
저는 화등.
화등. 그리고 언니 너는? 항진이? 아우 씨발 그게 언제적 노래인데. 해줄게. 해줄게. 이렇게 해야 재밌지. 내가 아라처럼 북을 열심히 치고 나 얘기했잖아. 나는 북 잘 쳐요. 저도 장구도 잘 쳐요. 근데 왜 안 해? 지 젖에 맞은 트라우마가 있어갖고 그 뒤로 안 쳐요. 내가 이따 북 한번 쳐줄게. 내가. 봐봐봐 봐봐봐. 큰거 안 큰거 봐봐봐. 뭘 보려고 해.
진짜 봤어. 진짜 봤어요. 고개 넘어갔어요.
난 너 그럴 줄 몰랐다. 일부러 너한테 간 건데 몰라고. 너 이제 앞으로 3개월 동안 그거 시동 뒤졌어. 이제 시동 안 걸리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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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네.
너무 불알 죽여놓고 다니고 나는 주특기가 남자들 불알 죽이는 게 내가 전립선 걸리신 분들은 내가 잘 살린다 내가. 자, 시계바늘 고장난 벽시계 두고 이어서 가겠습니다. 차렷. 우리 인제 오신 우리 아버지들께 바치고 뭐. 자, 5번으로. 왔다, 빠르다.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하나요 느낌도 이런 걸 바란 거지. 그대만이 정말 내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잘한다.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자, 우리 주마주마님 소중한 슈퍼챗 장민이 장민이 먹고 사는 홍단이 노랭이 버리고 홍단이한테 야, 야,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좋다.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. 아이고 오라버니 고맙습니다. 어느 날 거울 속에 어머나 귀여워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예 오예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. 오, 춤 배우러 다니셔 춤.
이렇게 인물을 몰라보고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자, 계속해서 성장하는 시계. 자, 자, 야, 아버지 점잖게 앉아 계실 때는 몰랐는데 아버지 그렇게 사셔야 돼. 그래 안 늙어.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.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바보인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아하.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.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. 한두 번 쫓아가다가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